여보, 나 그리고 직업 바꿨어요. 나 이제 유튜버 하려고. 뭐 어디서 유튜버를 어디서 해. 아, 여보, 자기 진짜 이럴 때 브이로그 몰라요? 브이로그? 아, 너무 모른다. 어쩔 수가 없어. 브이로그 내가 올릴 테니까 한번 봐. 네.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 어디서 하니? 어디서 하긴. 브이로그 몰라. 그러니까 내가 몰라 이 사람. 그러더니 아, 어디서 또 하나 알아가 자기한테 써먹는다고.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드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엄마. 너무 맛있어. 그냥 맛있어.
아직 안 먹었는데 맛이.
Oh my God. 잘 타고 있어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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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매미처럼 붙어 있네. 매미처럼 붙어 있어. 이제 내릴 거야? 이제 내릴 거야? 오케이. 으쌰. 아, 가자. 이거 또 타. 아, 그네지요. 하나, 둘, 셋, 가자. 됐어요? 됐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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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마음에 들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계란찜이랑 김이랑 멸치랑 밥이랑 먹을 겁니다.
응? 응? 응?
그럼 먹방 찍을 거!
<laughs> 조이야, 조이는 이제 사탕 빼고 먹는 거예요. 먹방을 많이 보셨나봐요. 누구 먹방을 좋아해요?
치킨 먹방이요.
치킨 먹방 좋아해요. 조이야, 사탕은 이따가 먹자. 엄마 주세요. 엄마 줘.
치아, 치아.
너무 의식해.
아, 그렇게 먹는 거예요? 타비 천천히. 벌써 다 밥을 다 먹었네.
한번 봐주세요.
알겠습니다. 더 줄게요.
기억발산용품 다 줬네. 약간 피해 보는 사나이처럼 동네 개들이.
그만 지자.